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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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해봐. 물. <laughs> 잘 잤어?
응, 엄마.
어, 엄마가 찍고 있었어? 삼.
아니야, 아니야.
영이?
응.
영이 뭐?
아니야.
영이도 찍어?
응. 엄마.
응, 엄마도 같이 가? 응. 엄마, 엄마 나와? 아빠 좋아해? 엄마는? 엄마는 가? 엄마 어디로 가? 어디? 저쪽으로 가?
응.
엄마 그럼 슬프면 어떡해?
응.
그래도 가?
응.
그러면 아빠 있을 거야?
응. 아빠.
아빠. 엄마랑 손잡자.
응.
그럼 엄마가 아빠랑 손잡아야겠다. 엄마가 아빠랑 손잡아야겠다. 어메 어메. 엄마가 아빠랑 손잡아야겠다.
엄마. 엄마.
응?
엄마.
응. 그거 뭐 했어? 잡았어? 어, 엄마 좀만 기다려줘.
어.
어.
어. 어.
오늘 머리 자르러 갈 거야. 가위로 싹둑싹둑 자르는 거거든? 잘할 수 있겠어? 저번에 야옹이 털 깎았지? 털 깎자. 어, 정리하려고? 응. 어, 잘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아, 뜨거워? 이거. <laughs> 칼에 그, 어, 칼에 여기 닿아서 그래. 엄마 이거 뭐, 아빠는 가방 가지러 갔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구리에서 중고로 거래한대.
응.
응.
빠빠.
응, 빠방 타고 갔어, 빠방.
오.
음, 오늘은 또 당근 잘 먹네. 끝내줘.
눈, 이거 눈 찌르잖아, 그치? 그때 털, 야옹이 털 깎았지, 기억나?
또,
어, 야옹이 털 깎았잖아. 여기, 여기, 여기 머리 깎자. 알았지? 아, 아이고, 잘 먹네. 이건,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자,
카레, 그렇지. 요거는.
자, 자,
이거, 이거. 당근? 이건 뭐야?
야야,
그렇지, 계란. 머리를 이렇게 싹둑싹둑 잘라줄 거거든? 그럼 울 거야, 안 울 거야?
아니야, 네,
안 울 거야? 허, 우와, 엄청 멋있어. 몸에다가 하지 말고. 바닥이랑 몸에다가 하면 엄마 분홍공 꺼낼 거야. 응. 꺼내? 여기 있어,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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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하지 마. 응, 바닥에다 하지 마, 그러면. 여기 와서 복숭아 먹을까?
네,
네.
네,
아이고, 조심해. 자, 엘리베이터 왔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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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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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두두, 두두, 아유, 아우, 아우.
뭐? 어? 주주? 아이고, 내리막길 조심해야 돼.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오, 그랬구나. 브이로그 각이다, 이거. 네. 아, 너무 귀여워. 자르지 말까? <laughs>
되게
언제까지? 괜찮아. 이게 누구야?
뭐야?
아, 누가 울고 있어?
앞머리는 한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어, 이거, 이거 좀 적당히.
어, 좀 짧게 하시려고요?
네. 아, 너무 짧게 말고 적당히 조금 중간 정도로. 어, 아빠 온다는데? 언니가 이모님 같이 놀지 않을까? 싹둑싹둑. 안 아프지?
어, 거울로 한번 길이 한 번만 체크해 주세요.
아, 어, 어, 좀만 더 짧게 해줘.
조금 더 짧게.
응. 저 아파. 엄마. 우리 목 아프신데 그냥 다 했다는데? 어, 어.
아,
어, 이거 누구야? 어, 이거 뭐, 이거 털.
음,
어? 어, 막, 이거 머리카락이 떨어져 나갔네? 응? 머리 예쁘게 잘랐는데 왜 이렇게 울었어요? 예뻐, 안 예뻐? 예뻐.
뭐 여기 커리랑 소바 박스도 있네.
이런 건 안 돼. 어.
이쪽 일로 와보자.
블루베리? 딸기? 그럼 블루베리 다 넣자.
와.
우와 했어.
응. 우와 해봐.
우와.
응.
오.
오. <laughs> 우.
오. 아.
아. <laughs>
하나씩.
엄마도. 아빠가 있냐?
아, 내일은 아빠 머리 자를 거야. 그 외에 다른 일은 아니니까. 엄마 왔다.
뭐야?
어, 줘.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타고 가자. 기다려봐.
엄마 잡아봐. 어, 어, 엄마한테 올래? 어, 알았어. 일로 와. 어이, 저, 저. 누구야?
엄마.
음, 거기에 쫄기에는 나이가 좀 있지, 이제.
뽀뽀할 거야. 먹어봐, 이제. 괜찮을 거야.
아또.
아, 뜨거? 뜨겁네. 야.
손으로 하지마. 손으로 하면 뜨거워. 응, 포크로 먹어, 포크로.
응. 응.
감자전.
엄마.
어.
이, 이번에 세 번은 갈 것 같은데 최소한?
응.
아또.
어때, 어때? 맛있어? 아빠가 뺏어 먹네?
<laughs> 괜찮지?
괜찮아?
아빠, 아빠.
왜 아빠? 여기다 줄게. 고기전이고 이거는 감자전. 어때? 맛있어? 달림 읽을까 엄마랑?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언니 있는 걸 읽을까?
시끄럽잖아.
어, 얘 응아했어.
누가 있어?
응. 안녕. 인사해줘. 안녕.
엄마.
뭐 있어 거기 밑에? 이거는 이거는 책 아닌데? 오리인데 오리? <laughs> 오리 써버렸어? 까꿍. 근데 우리 낮잠 자야 되는데.
응? 어, 어떻게 할까? 어떻게? 나가고 싶어? 아니야, 자야지. <laughs> 어, 누가 울지? 너 가짜로 울어요. 아니야, 자야 돼. 낮잠 잘 시간이야. 책 읽을까? 책 하나만 더 읽을까? 무슨 책 읽을 건데? 그거? 뭐? 달림 안녕 읽을 거야? 달림 안녕? 일어나? <laughs> 알았어, 이놈아. 엘리베이터가 왔네? 어, 엄마 먼저 가? 너 먼저 가.
넣어주겠습니다. 들어가.
어, 빨리 열어.
안 돼, 안 돼. 미쳤어, 미쳤어.
왜?
아, 안 먹혔어.
어, 어,
어.
난리 날 뻔했다.
어, 놀랬어. 어, 놀랬죠, 정말. 어. 부릉부릉. 차 타고 어디 갈 거예요?
빠방 전에
어, 엄마 스케치북 사러 갈까? 오, 오, 방금 네 글자 했어.
스케치북.
옳지.
스케치.
하이파이. 하이파이.
엄마도 손.
엄마랑 아빠 손잡아야겠다.
하지 마. 안녕하세요. 벤츠야, 벤츠. <laughs>
<laughs> 벤츠야? 나와 있어, 이런 게?
이렇게 마크가 삼각별.
인사해줘야지. 인사, 옳지. 이따 너 살 거면. 옳지. 그건 좀 무거울 거야. 의자가 있었네. 아기 의자인가 봐. 옳지. <laughs> 우산도 있었어? 얘도 괜히 사고 싶다. 이런 것도.
귀엽다. 딱 좀 있거네.
어. 뭐 이렇게 살피냐. 그냥 앉아있지.
그냥 기대고 앉아봐. 아빠 잡아줄게. 아빠 잡아줄게.
<laughs> 어? 삐삐? 신발? 어떡해?
나 엄마 대단하다 진짜.
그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차 위에다가 제가 차 위에다가 애기 신발을 올려놨는데 그냥 위에다가 둔 채 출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맨발. 귀를 먼저 그리고 얼굴.
나나.
어, 어. 어이구, 예술가네.
나나.
어, 어, 냐냐?
나나. 나나. 나나.
야옹이?
응.
이거 야옹이야? 아우, 잘 먹어. 아유, 잘 반찬이 하나밖에 없어서 미안하네. 밥이랑 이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음. 냠냠. 네. 됐다.
아, 아빠도.
아빠.
<laughs>
그 올라가는 통로에 있어가지고 후딱 주- 그 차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급하게 후딱 주워왔어.
응.
아빠, 아빠.
어, 아빠 고생했네.
냉가 반대가 더.
우리의 저녁.
음.
파. 응? 안 먹어봤던 건가?
음.
김치?
김치 사- 김치 육개장 맛이야 약간.
어, 너무 별로야.
할머니 보고 있다는데?
응, 가도 되는데 갔다 올게. 안 갖고 왔어, 키?
음, 갖고 올게 나.
응. 할머니한테 갈까? 엄마한테 와, 그러면. 응, 다리를 보러 나왔는데 오늘 하필 그믐달이라서 포기하고 할머니 집에 갑니다.
아씨,
어느 걸로 해?
몰라. 이거 할까?
아니.
이거. 그럼 뭐? 이걸로?
<laughs>
이걸로?
저 새끼 달리.
음.
그것도 내가 해야 돼, 저거는.
아, 이거 할머니가 해줘야 돼?
하야.
야. 엄마 보여줘. 우와.
이거 탔거든.
아, 나 아이스크림.
지가 원해서. See you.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laughs> 음. 이미 무서워. 내릴 생각 없어. 만져봐. 아니야? 만져봐. 어? 어. 도망가, 도망가?